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스트코 상품 리뷰 아닌 리뷰 한 끼 이야기예요. 추천글도 영상도 많길래 혹해서 사왔던 소스입니다. 지금은 당뇨는 아니지만 소스는 사지 않고 해먹다가요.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다들 난리길래 궁금했네요. 제품 뒤 성분을 읽으면서 사고 그랬었는데 항암도 끝나고 당뇨도 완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안 보고 혹해서 집어왔었죠. 세 개가 한 묶음이고요. 이게 만 오천 원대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이걸 저녁 메뉴와 도시락으로 제가 해줬었는데요. 뭔가 추가도 안 해도 될 만큼 완성품인 소스더라고요. 전 혹시 몰라서 간만 봤었습니다. 근데 너무 잘 먹길래 저도 먹고 싶어서 오늘 혼자 해 먹어 보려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이 소스 한 끼 이야기예요. 뭘 해볼까 고민하다가 코코에서 사온 다짐육을 소분 냉동시킨 게 있어서요. 그걸로 완자를 만들어서 미트볼 스파게티를 만들어 보려고요. 먼저 양파 작은 거 두 개를 잘게 썰었어요. 파도 두 개를 단맛이 나는 흰 부분만 썰었어요. 중불에 오일을 두르고 마늘 듬뿍 다진 파 양파를 넣고요. 달달 볶아서 식혀뒀습니다. 다진 돼지고기와 소고기를 섞어서 만들려고 해요. 냉동육이라 잡내를 없애기 위해 후추를 좀 넣고 소금으로 밑간을 좀 했습니다. 파프리카 가루도 좀 넣었어요. 전분이 없어서 밀가루 듬뿍 한 수저 넣고요. 혹시 모를 잡내를 잡기 위해 생강 미림을 한 수저 넣었어요. 볶아서 식혀둔 것도 넣고요. 찰지게 반죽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쁘게 동글동글 만들었어요. 고기가 오백 그램이었는데 이 정도 나오네요. 불은 약불에 두고 고기를 넣어서 살살 굴려가며 구웠어요. 그리고 뚜껑을 닫고 십 분 정도 약불에 익혀줍니다. 속까지 잘 익었네요. 생각보다 금방 익었어요. 이제 소스를 만들어요. 남겨둔 양파와 파를 먼저 오일에 살짝 볶다가 소스를 부어줍니다.
후추와 소금을 조금 뿌리고요. 바글바글 끓여준 다음 미트볼만 넣기 좀 그래서요. 미리 삶아둔 스파게티 면도 조금 넣었어요. 당뇨는 완치됐지만 식후 혈당이 오를까봐 면과 밥은 식은 뒤 먹거든요. 그래서 면수가 없다 보니 소스가 좀 뻑뻑합니다. 면수도 위험하니까 이해 바래요. 그리고 만들어둔 미트볼을 넣어줘요. 잘 굴려줍니다. 사실 미트볼은 오뚜기 삼 분 요리 그거 있잖아요. <laughs> 먹어본 게 그게 전부라 <laughs> 기준이 없습니다. 맛을 몰라요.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. 다른 유튜브님들 영상 열심히 몇 번 봤는데요. 영상은 맛을 모르니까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왜 맛도 모르는 미트볼 요리를 하냐면요. 라구라는 소스는 원래 미트 소스래요. 그러니까 코스트코 라구 소스는요. 그 라구 소스가 아니라 그냥 토마토 소스 이름이 라구인 거죠. 그래서 고기를 넣은 스파게티를 해봤네요. 아무튼 신랑이 맛있다고 잘 먹길래 <laughs> 저도 먹고는 싶었는데 간을 보니 좀 맛이 심상치 않아서 밤이라 참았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만들어서 먹습니다. 왜냐면 먹고 뛰면 되니까요. <laughs> 어쨌든 어설프지만 완성입니다. 촌스럽게도 이런 걸 잘 안 해먹어서 담을 줄 몰라요. <laughs> 그냥 최선을 다할 뿐. 근데 점점 비주얼이 아귀찜 같네요. <laughs> 일단 완성입니다. 그럼 먹어볼까요? 맛있게 먹어볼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일단 고기 포크 두 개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자는 되게 잘 된 것 같아요. 음.
맛있네요. 냉동고기로 했는데 맛있습니다. 그래서 도시락을 싸달라고 했구나. 제가 요리사도 아니고 평범한 사람이고 완벽한 레시피와 재료로 요리를 한 게 아니라 충분한 맛을 내지는 못했는데도요. 음, 아귀찜 같아 보이는 <laughs> 스파게티를 만드는 사람의 요리인데 소스가 그냥 기본 소스가 맛있네요. 일부러 이것저것 안 넣은 거였는데도요. 냉동육이 들어가서 잡내만 잡으려고 한 거였는데 소스가 맛있네요. 근데 문제는 좀 제 입에 달았어요. 설탕이나 이런 거 안 넣었었는데 양파와 파를 볶아서 넣은 게 다였는데 그것 때문에 달다고 하기엔 좀 달았어요. 설탕 단맛은 아니었었어요. 처음엔 단맛이 강하지는 않았는데 먹다 보면 단데? 어, 좀 단데? 단데? 할 정도로 달아요. 제가 완치는 됐지만 당에 좀 예민해서 그럴지도 모르겠지만요. 음, 다이어트나 당이신 분들은 좀 생각해보고 드셨으면 해요. 아니면 소스를 좀 아주 소량만 드시던가요? 저는 달았지만 어, 이 소스 이리저리 맛있다고 할 만큼 맛있네요. 싸고 양 많고. 코스트코가 묶음으로 팔아서 한번 살 때 좀 센데 사서 나눠보면 또 저렴하고 <laughs> 근데 또 부담스럽고 묘한 그런 것 같아요. 사람마다 입맛은 다 다르니까 개취 문제인데 스파게티 좋아하는 분께는 추천할 만한 상품 같아요. 곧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음, 성탄절엔 이런 종류 음식들을 많이 해 드시잖아요. 그쵸? 세 개 묶음이니까 사서 나눠도 될 듯 합니다. 한 통이 양도 많아서 십 인분인가 그렇거든요. 코스트코에 다닌 지 한 육 년 된 듯해요. 매월 초에 한 달 먹을 거 사와서 쟁여두고 먹거든요. 그렇다 보니 코코 추천 상품들을 좀 사다 먹는 편인데 실패할 때도 사실 많아요. <laughs> 진짜 입맛은 다 다른 것 같아요. 대표적인 게 표고 과자인가 그거 있잖아요. 와, 진짜 그거 저 그거 한 입 먹고 버렸잖아요. <laughs> 근데 그거 인기 엄청나더라고요. 그런 것처럼 이것도 아마 호불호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.
근데 질보다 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괜찮을지도? <laughs> 입맛 까다로운 우리 집 아저씨가 맛있다고 <laughs> 그러는 거 보니 아주 맛없는 소스는 아닌 듯 합니다. 리뷰라고 하는데 좀 어설프죠? <laughs> 저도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어, 아무튼 리, <laughs> 미트볼은 일 인분으로 세 개에서 네 개가 적당한 듯 합니다. 생각보다 엄청 배부르네요. 오늘은 스파게티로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추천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